안녕하세요. 중동의 여신 이지영입니다. 아랍 사람들은 양고기를 어떻게 먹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통 이 아랍 사람들은 양고기를 바베큐를 해서 먹는데요. 자, 이거는 우리가 이제 양갈비, 이건 케밥입니다. 케밥. 먼저는 아랍 사람들은요, 이렇게 이 코브즈가, 이게 이제 아랍어 이름이 코브즈인데요. 이 빵이 주식입니다. 우리는 그 쌀, 밥이 주식인데 이 아랍 사람들은 이게 이 코브즈라고 하는데요. 코브즈가 주식이에요. 자, 그래서 코브즈를 먼저 이렇게 잘라 가지고요. 그 다음에 자, 이게 이제 양갈비인데, 자, 양갈비입니다. 이거는 케밥입니다. 케밥. 케밥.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양 조각은 이렇게 슈카프라고 그래요. 슈카프. 그래서 이거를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거를 펴가지고 여기다가 양고기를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넣어서 그 다음에 이제 이 아랍 사람들은 이걸 찍어서 먹습니다. 이건 뭐냐면 이렇게 노랗게 생긴 거는 이건 이제 홈모즈라고 하는데요. 아랍어로 홈모즈. 이건 콩을 갈은 겁니다. 그래서 단백질이 아주 듬뿍 들어있는데요. 어떤 콩이냐면 자, 이런 병아리 콩이라고 하죠. 우리가 병아리 콩. 예, 이런 콩입니다. 이 콩을 갈은 이거를 이제 홈모즈라고 불러요. 홈모즈. 자, 그래서 이렇게 홈모즈를 발라서 이렇게 듬뿍 이렇게 먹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하얗게 생긴 거는요, 우유가 아니고 라반이에요. 라반. 우리식으로 표현을 하면 약간 요구르트 맛이 있는. 그래서 보통 고기를 먹을 때 이게 이제 소화가 잘 되기 때문에 이 라반을 먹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살라다인데요. 이게 아랍식 살라다입니다. 예, 우리는 옛날에 살라다 하면은 계란도 넣고 오이도 넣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마요네즈 보통 쳤는데, 아랍 사람들은 이렇게 담백하게 오이, 상추, 뭐 토마토 이렇게 해서 소금을 간간히 뿌리고 이렇게 레몬즙을 짜서 넣는 게 이제 아랍식 살라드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보통 통상 이렇게 고기를 이렇게 싸서 빵에 코부즈에 싸서 이거는 고추를 이렇게 갈은 거예요. 고추를 아주 이렇게 잘게 잘라가지고 올리브 기름에다 이렇게 쳐서 이렇게 입가심으로 이렇게 그냥 먹기도 하고, 이거 이름은 아랍어로 타트빌레 hummus. 그 다음에 이제 양고기는 이렇게 나왔는데요. 이게 나올 때 이렇게 닫아서 나와요. 이게 이제 뚜껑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거 먹어도 돼요. 이렇게 나오는데, 제 이제 이 양갈비는 우리가 보통 먹는데 이렇게 이제 소금하고 이미 이제 간이 돼 있긴 한데 소금하고 후추를 또 이렇게 엑스트라로 넣어서 먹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먹는데요. 그냥 먹어도 돼요. 아니면은 이 콩 갈은 거 hummus를 이렇게 찍어서 먹기도 합니다.
집에서 쓰는 거하고 뭐가 틀려요? 그건 뭐고
그다음에 고기를 먹다 보면 이 사람들도 이제 입가심 필요하죠. 이렇게 이제 오이 피클입니다. 오이 피클하고 같이 먹어요. 아니면 이제 이 살라다를 덜어서 먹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소화되라고 라반인데 요구르트 같은 맛이에요. 약간 새콤한 맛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고기 먹을 때 먹는데요. 이렇게 소화가 잘 됩니다.
못 보고 뭐라 그래? 폭발방지 위험한
근데 이제 이렇게 고기 먹을 때 이 사람들은 이렇게 토마토를 이렇게 같이 구워요. 아니면 이제 양파를 이렇게 같이 구워서 이렇게 고기하고 같이 먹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양고기집에 이렇게 오면은, 이렇게 이제 양갈비를 먹는 게 이제 그 맛이에요. 이게 간이 이미 배 있기도 하지만 이렇게 소금하고 후추.
수출이 되네? 내가 불러볼게.
이렇게 hummus는 그냥 이렇게 찍어서 먹어도 돼요. 콩 갈은 거기 때문에 아주 그 영양가가 많습니다. 우리가 흔히 부르는 병아리 콩, 병아리 콩 같은. 자, 여러분들 코로나 시국에 잘 드시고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게 이제 입가심으로 이거 짱. 자, 토마토도 한번 구운 토마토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